열 시, 열 시. 지은님 어서와요. 자, 열 시에 하는 문화상품권 만원 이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역시 제가 여러분들께 문화상품권 만원을 쏘고요. 자, 매일매일 쏘고 있죠. 문상 만원. 자, 여러분들 뻥튀기에 도전할 수 있는데, 뻥튀기. 자, 열이형대리 일주일 이용권, 그 다음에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 피파, 어, 플래티넘 패키지까지 도전 가능하고요. 오늘 또 열이형대리 이용권 확률, 어, 오늘 이분의 일로 <clears throat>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이분의 일. 자, 열이형대리 도전하시면 <clears throat> 확률 이분의 일. 스페인, 독일 둘 다 좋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벤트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자, 네이버 카페 피파 코리아. 자, 피파 코리아 카페 왼쪽에 이벤트 게시판. 자, 이벤트 게시판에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댓글 달아주시면 되고, 아, 나 여기 못 찾겠다, 나 여기 못 찾겠다 하시는 분은 어, 못 찾겠다 깨꼬리를 외친 다음에 열이형 닷컴으로 오세요. 주소창에 열이형 닷컴 쓰면 어, 맨 밑에 피파 코리아 링크를 넘었습니다. 자, 그리고 열이형의 소중한 스폰서, 자, 신세계대리, 시즌대리, 스타대리 후기 게시판 보시면 어, 너무 좋아요. 막 사-, 무려 삼백 개의 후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뭐 수많은 뭐 대리 사이트를 가봐도 어, 후기가 삼백 개 달려있는 대리 사이트는 별로 없을 거야. 날짜도, 날짜도 보면은 거의 다 최신 날짜예요. 최신 날짜. <clears throat> 자, 엄청난 후기가 있는 열이형, 열이형 대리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어, 자, 두 번째로 열이형 컴퓨터 피파 오버워치 서든어택 롤, 어, 잘 돌아가고 성능 테스트까지 있는 열이형 컴퓨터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열이형 닷컴에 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벤트 시작할게요. <clears throat> 자, 오늘 마흔네 명. 아, 이 중에 누가 과연 문상 만원을 당첨, 어, 될 것인가. <clears throat> 자, 오늘은 당첨자가 꼭 방에 있어서 문상 만원을 꼭 가져가길 부탁드리고요. 자, 추천과 즐겨찾기 up 한 번씩, 어, 부탁드립니다. 자, 별풍선 같은 건 안 받아. 대신에 추천은 받을게요. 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clears throat> 아, 이거 누구야? <laughs> 이벤트 참여이네, 이벤트. 자, I, 이벤트. 이벤트, 어, 용서해 줄게요. <laughs> 이벤트. 영어니까 이벤트나 이벤트가 똑같이. 자, 일 번부터 십팔 번까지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자, 배그하고 싶어요. 롤을 지르고, 이거 뭐야, 롤을 지르고가 끝이야? 롤에 지르고, 열이형대리, 어, 신청한다고 그러고, 오늘 삘이 좋아요, 문상으로. 팀 탑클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안 간다고 하고, 열이형대리 간다고 하고, 대리 받아서 스케 가고 싶다고 합니다.
십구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여기 고민 중, 고민 중 괜찮습니다. 고민 중. 여러분 고민되면 그냥 고민 중이라고 써 괜찮아. 구단 가치 올리고 싶어. 대리, 여기도 대리, 어, 어, 여기도 대리. 아, 오늘 대리 꼭 당첨됐으면 좋겠네. 대리 꼭 당첨되시고요. <clears throat> 삼십칠 번부터 사십사 번까지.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어, 안 간다. 안 간다고 하고, 플레, 풀패. 안 가요. 자, 여기 패키지 간다고 하고요. 자, 번호 확인하셨으면 시작할게요. 나 앞으로 내가 오버워치 한다 그러면 나 좀 말려줘. 아, 오버워치 진짜. <clears throat> 재미는 있는데, 아, 못 이겨서 짜증나 죽겠네, <laughs> 오버워치. 이겨야 재밌는데, 게임을 못 이겨. <clears throat> 사십사 번. 자, 갑니다. 대리 이분의 일. 자, 첫 번째 후보자. 삼십사, 어, 비엠더블유이 또 걸렸네. 십칠 번, 세븐틴, 대조영. 삼십 번, 비속이다. 열심히 해서 그래. 사 번, 열이형은 대장. 어, 이거 처음 보는 닉네임인데, 열이형은 대장? 누구야, 이거 열이형은 대장? 자, 십일 번, 어, 유주님. 어, 유주님 닉네임 바꿨네. 열이형 아니었는데, 막, <clears throat> 여기, 여기 누구지? 저기였는데, 어, 바꿨네. 몇 번 바뀌었는데, <laughs> 유주님은. 자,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어, 진가온님. 삼십사 번. <clears throat> 삼십사 번, 어, 팔 등급. 삼십육 번, 라면님. 아, 유썸 맞아, 유썸. <clears throat> 아, 유썸님은 요즘 방송 잘하고 있나? 배틀그라운드로 넘어갔다 그러던데 잘하고 있나 모르겠네. 자, 사십오 번, 사십오 번. 아, 사십오 번 없네. 이십삼 번, 이십삼 번. 류가놈, 류가놈, 류가놈! 일 번, 똥사랑, 페이브. <clears throat> 자, 아직도 추천을 안 누른, 어, 비양심 유저들이 있어. 아직도 안 누른 사람들이 있는데, 어, 꼭 좀 부탁드립니다. 추천 안 누르면 당첨 무효고요. 십삼 번 <clears throat> 레드벨벳. 자, 오늘의 마지막 씨팔, 기모띠. 자, 이 중에서 마음이 아파하지, 아프지만 여섯 명 탈락이고요. <clears throat> 자, 오늘은 홀짝 탈락입니다. 홀짝. <clears throat> 자, 홀짝 탈락합니다. 홀짝. 홀짝! 홀수짝 탈락. 자, 홀수 탈락이에요. 홀수. 자, 오늘은 오랜만에 홀짝으로 갈게요. 자, 홀수 탈락입니다. <clears throat> 자, 여섯 명 갈게요. 사다리. <clears throat> 자, 홀짝 탈락하니까 편하다. 한 번에 탈락시키니까 엄청 편하네. 어. 앞으로 홀짝을 자주 해야겠어. 대리 이분의 확률은 내가 하고 싶을 때까지. 자, 대조영, 대장, 진가원, 라면, 똥사랑, 어, 기모띠. 준비됐나요? <clears throat> 자, 준비됐으면 오늘은 어, 시월 이십일이니까 삼 번 당첨할게. 빰빰빰빰. 자, 과연 대조영, 대장, 진가원, 라면, 똥사랑, 기모띠. 자, 이 중에서 오늘의 당첨자는 갑니다. 준비된 선수들 위치로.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자, 열이형 대장. 자, 열이형 대장 오늘 처음 보는 분인데 바로 당첨됐네. 자, 열이형 대장님 축하합니다. 자, 열이형 대장님 방에 있나요? 자, 있으면은 어, 바로 문상 만원 가고요. 없으면 어, 무, 어 있네, 있네. 아, 축하합니다. <clears throat> 대리로, 어, 대리 간다고 하네, 대리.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대리. 자, 대리 간다고 합니다. 꼭 당첨되세요, 대리. 자, 일에서 육 번까지 하나 골라요. <clears throat> 일에서 육 번까지 하나 고르고. 자, 대장님 화이팅. 대, 열이형 대장님, 어, 오던 사람이네. 어, 닉네임은 바꿨구나. <clears throat> 원래 뭐였지? 저거 보던 아이디인데. 삼 번 당첨. <clears throat> 이거 매, 매일 하는 거야, 매일. Everyday. 자, 갈까요? 자, 대장은 가, 과연 이, 사, 육. 자, 당첨이 될 것인가? 출발. 왼쪽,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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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당첨! 자, 대장님 축하합니다. 어, 자, 대장님 축하하고요. 자, 대장님은 열이형 대리 일주일 이용권을 선물로 드리고, 자, 열이형 대리 일주일 이용권은 열이형 대리 사이트, 어, 신세계 대리 협찬이고요. 신세계 대리. 자, 맨 아래 신세계 대리. 야, 그리고 열이형 홈피에 배너 붙었다. 어, 이거, 이거 유, 구글 배너 내가 오늘, 어, 며칠 전에 드디어 붙였어, 이거. <clears throat> 자, 여기 신세계 대리 협찬 있죠? 여기 신청해 주시고, 어, 이름과 전화번호를 매니저 채팅으로 지금 알려주세요. 자, 이름, 전화번호 매니저 채팅으로 후딱 알려주세요.
<clears throat> 음. 자, 빨리 알려줘. 자, 열이형 대장 매니저 채팅 빨리 알려줘. 매니저 채팅 요거 누르면 되잖아. 요거, 요거 누르면 되잖아. <clears throat> 빨리 알려줘. 시간은 금입니다. 어, 후딱 알려줘. 왜 안 알려주지? <laughs> 어, 그냥, 어, 고, 그냥 공개하는 거야? 알았어. 그냥 거기다 써, 그럼. <clears throat> 그냥 거기다 써. 뭐 네가 그렇게 쓴다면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냥 아예 쿨하게 그냥 쓰네. <clears throat> 아, 뭐야 이거. 자, 다시 한번, 어, 열이형대리, 열이형대리, 어, 당첨된 거 대장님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 문상 이벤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문상 이벤트 끝! 내일 또 할게요. <clears throat>